안녕하세요. 저는 어, 효정토크콘서트 제오 회차 진행하게 된 서부산교회 임하영입니다. 아, 시작하기에 앞서 저는 저도 진짜 효정토크콘서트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 진짜 대박 많이 했는데, 아, 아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음, 그러다가 아, 그냥 쌤들 걸 봤는데, 와, 신, 신앙으로 또 보미쌤이, 와, 또 꿈 관련해가지고 또 영실쌤이, 와, 또 사랑과 희망에 대해서 또 유리쌤이, 또 축복에 관해서는 또 경험자이신 종호쌤이, 다들 진짜 대박 잘해주셨거든요. 안 본 사람은 당장 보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음, 제가 저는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마인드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음, 진짜 약간 흔하디 흔한 주제, 마인드. 솔직히 약간 지루할 수도 있는 주제지만 제가 요즘에 마인드에 대해서 엄청 되게 중요하게 생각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번에 마인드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제가 마인드에 대해서 어, 중요하게 생각하게 된 계기는 되게 많아요. 공부로서도 있고 인간관계적으로도 있고 그냥 제가 생각하면서 책을 읽거나 그러면서 느낀 것도 많아요. 그런데 먼저 제가 마인드에 대해서 왜 중요하다고 생각했냐면은 공부로서 먼저 얘기하자면, 아, 제가 중학교 일 학년 때, 중학교 일 학년 때 진짜, 아, 영어를, <laughs> 영어를 나는 영어는 진짜 아니다 해가지고 영어를 진짜 아예 완전 포기하고 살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솔직히 중학교 일 학년 영어 쉽잖아요. 중학교 이 학년 때 할 수 있잖아요. 왜냐면은 중학교 일 학년 때는 물론 어렵겠지만 중학교 이 학년 올라와서는 저보다 아직 제가 이미 한번 배운 거고, 그래도 밑에 그래도 저보다 어린 친구들이 배우는 거 보니까, 보니까 더 그래도 제가 일 학년 때 했을 때보다는 쉬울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를 안 하고, 아, 난 이미 완전 늦었다. 영어는 그냥 포기하면서 인생을 살아야겠다. <laughs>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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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완전 안 좋은 생각이지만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약간, 약간 조금 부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중삼에 올라와서, 중삼에 올라와서 또, 아, 나는 진짜 영어는 아니다. 진짜 아니구나. 아, 중이 때 할걸? <laughs> 이런 생각을 하면서 또 고일로 올라와서, 아, 중삼 때 할걸? 중삼 때 할걸? 하면서 계속 안 하, 안 했지만, 그래도 지금 제가 주 고이, 이제 고이 들어가기 시작하죠. 저는 드디어 영어 공부를 참 하고 있네요. <laughs> 그래도 지금이라도 솔직히 지금은 늦었지만 그래도 제가 나중에 계속 늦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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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점점 점점 점 이렇게 이렇게 뒤로 가는 거잖아요. 그런 거 생각하면은 빨리빨리 시작했어야 했었는데 라는 생각을 하면서, 아, 내가 이때, 이때 내가 늦, 늦었다 이런 부정적인 생각만 안 했으면은 괜찮았을 텐, 텐데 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지만, 그때 저는 음, 조금 생각도 좀 어리고, 아, 무슨 생각으로 살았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약간 그런 거에 대해서, 아, 늦었을 때, 진짜 흔한 말이지만 늦었을 때가 가장 빠르다는 말이 진짜 완전 뼈저리게 약간 느껴지더라고요. 음, 그런 거에서 저도 마인드가 중요하다고 생각했고, 인간관계에 대해서도 마인드가 중요하다고 느꼈던 부분은, 어, 저 이천이십 년? 최근 들어서 이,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진짜 약간, 어, 조금 다른 사람들을 이 보기에도 약간 조금 부정적이고, 어, 사람이랑 연락하는 것도 싫고, 그래가지고 연락도 안 하고 막, 아, 진짜 맨날 울고 막 그랬는데요. 아, 지금 생각하면 좀 웃기지만 <laughs> 울고 그랬는데, 그 우-, 울었던 이유가, 이유를 생각해보니까 그때는 상황, 제가 상황이 안 좋아서 그렇게 힘들었던 게 아니라, 음, 약간 제가 부정, 뭐 어떤 한 일에 대해서 좀 더 부정적이게 생각하게 되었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제가 조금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런 걸 생각하면서 점점점 저도, 아, 그러면 마인드를 조금 바꿔서 생각해보자 싶어서 점점점 나아지고 있다고 해야 되나? 음, 다른 사람들을 보는 시선도 약간 점점점 바뀌고 지금도 노력하는 중이고, 그런 거에 대해서 또 마인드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음, 이게 인간관계에서 제일 많이 느꼈던 거는, 마인드가 중요하다고 느꼈던 거는, 음, 제가 사랑만 무조건 받을 수 있다는, 아, 사랑을 받고 싶고 미움 받기 싫지만은 그래도 미움 받을 용기가 있어야지 제가 앞으로 사랑도 받을 수 있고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렇게 여러 생각을 하면서 제가 진짜 마인드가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항상 좋은 마음가짐으로 나는 멋있는 인생을 살 것이다. 한번 사는 인생 열심히 살 것이다. 라는 생각도 가끔 하기도 하고, 음, 제가 이제 내가 과연 누구인가, 과연 나의 정체성, 막 이런 것도 생각해 보면서 좋은 마인드를 점점 가지는 게 저는 진짜 저희 지금 학생, 학생, 학생의 역할이라고 생각하면서 지금 효정토크 콘서트 오 회 콘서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